최고의 상품을 찾아주는 프라이스 마스터가 여러분의 스마트한 쇼핑과 함께합니다. 가장 높은 인기의 베스트 5와 믿을 수 있는 가격과 평점, 그리고 후기까지 신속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캐리어 클라윈드 공기청정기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조용한 작동으로 미세먼지와 냄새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센서가 민감하게 반응하며 필터 교체도 용이해 만족스럽습니다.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추천할 만합니다. 4위입니다. LG 퓨리케어 360도 공기청정기는 강력한 필터와 360도 공기 정화 기능으로 미세먼지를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슬림한 디자인과 저소음 작동으로 실내 어디에서나 잘 어울리며 스마트 기능을 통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3위입니다. 쿠쿠 W8300 공기청정기. 넓은 면적을 효율적으로 청정하며 디자인도 세련되어 적극 추천합니다. 가성비 최고로 저소음 작동과 다양한 기능으로 만족스러운 사용이 가능합니다. 2위입니다. 삼성전자 블루스카이 3100 공기청정기는 디자인과 성능 모두 만족스러워요. 고급스러운 디자인에 조용하고 효율적인 작동이 돋보입니다. 가격도 저렴해 가성비 최고, 건강을 위한 선택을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삼성전자 블루스카이 3100 공기청정기는 디자인과 성능에서 뛰어나고 AS도 믿음직합니다. 소음이 적고 미세먼지 제거 효과도 우수하여 만족스럽습니다. 가성비도 좋아 원룸부터 50평대까지 활용 가능합니다.